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주말입니다. 네, 후딱 끝내시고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짜 확인부터 하겠습니다. Saturday, Saturday, August, August twelfth, twelfth, twenty twenty-three. 자, 어제 뭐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조금 친구 공이 좀 어려운 데로 간 거죠. 이제 잘 안 보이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뭐라 그랬어요? 이제 친구한테 you should lay off, you should lay off. 그래서 좀 좋은 곳에다가 이제 한번 꺾어서 사-, 살짝 치고 그 다음에 다시 쳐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고집을 부렸을 수도 있죠. 아니야, 나 그냥 바로 칠 수 있어. 그래서 이제 그 거리를 그대로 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 쳤는데, 네, 이제 공이 어떻게 잘 갔는지 모르겠죠. 왜냐면 이게 너무 트러블 샷이다 보니까 땅 치고 나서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어디로 갔는지 봤어? 어디로 갔는지 봤어? 네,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내 공 치고 나서 사실 여러분들 공 칠 때에 내 공을 보려고 하지 마세요. 남들 보고 봐달라고 그러세요. 옆에 캐디가 계시면 캐디한테 봐달라고 하세요. 나는 뭐만 보면 돼요? 내 공, 딱 공이 쳐서 나가는 그 모습까지만 보세요. 바닥 계속 쳐다보면서 이걸 자꾸 내 공이 어디로 갔는지를 보려고 하면 계속 이렇게 <laughs> 머리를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조금 트러블 하건 옆에 일행이 있으면 내 공 좀 봐줘 하고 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치고 나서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골프장에서만 쓰는 게 아니죠. 뭐 다른 게 어디로 갔을 때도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아두면 좋은 편입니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 여기서 포인트가 뭐예요? 봤니? 봤어? 이게 여러분들 바로 나와야 돼요. 봤니? 봤어? 요게 먼저 나와야죠. 그럼 이게 뭐예요? 너 본인은 뭐예요? 본이 do you see? do you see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뭐예요? 봤니? 봤어니까 과거겠죠. 과거. 그래서 do you가 아니라 did you겠죠? Did you see? 하고 그 공이 어디로 갔는지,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이거죠. 그래서 어디로 갔는지, 어디로 갔는지. 그래서 이 의문사를 뒤로 빼면서 이제 관계 부사라는 말을 표현을 쓰는데 이런 말 굳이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제 의문사 쓸 때 어디에, 어디로, 뭐 어디에, 언제, 어, 왜 이런 말 쓰잖아요. 그거를 문간, 문장 중간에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말 보세요. 어디로 갔는지 봤어? 그러니까 먼저 여기는 이제 의문문을 먼저 중요시, 의문문을 얘기합니다라고 중요시 얘기하기 때문에 먼저 did you see? 먼저 던졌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갔는지 요것만 만드시면 돼요. 어디로니까 where를 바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가 갔어요? 공이죠. 공. 그래서 그 the ball 해도 되지만 그냥 it로 하시면 돼요. It. 같이 보고 있으니까 그리고 the ball보다는 it로 하시면 돼요. It. 그게 갔다니까 가다의 과거형 went. 끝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Did you see where it went? Did you see where it went? 자, 봤니? 그가 그것이 어디로 갔는지 어디로 갔는지 봤니? Did you see where it went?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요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 있어요. 여기 의문문이 앞에 서 있죠? 그럼 뒤에는 평서문 형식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where이 이제 의문사 의문문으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니까 당연스럽게 뒤에를 바꿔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의문사로 의문문 형식으로 만들어서. 그래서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미 의문문을 만들어 놨으니까 뒤에는 그냥 평서문 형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다만 시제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did you see? 봤니? Did you see? 봤니? 어디로 갔는지를 어디로 갔는지를 봤니? 이렇게 해서 Did you see where it went? 그게 어디로 갔는지 봤니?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게 이제 영어식 어순이라는 거. 봤니? 어디로 갔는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거 의문문 했는데 뒤에도 의문문 해버리면 말이 이상해요. 봤니? 어디로 갔니? 이상하죠? <laughs> 이렇게 하니까 말이 이상하단 말이에요. 자, 봤니? 어디로 갔는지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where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요 어순으로 간다. 그래서 Did you see where it went? 과거니까 went입니다. go의 과거형. Did you see where it went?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걸 연습을 또 하셔도 돼요. 야, 걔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이런 것도 쓸 수 있잖아요. Did you see where he went? 걔가 어디로 갔는지 봤어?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봤어? Did you see where she went? 그녀가 어디로 갔는지 봤어? 이렇게 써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꼭 연습을 꼭 해보세요. 자, 내일 빨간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